안녕하세요. 팔로성의 맛집 탐방입니다. 요즘 꼬막비빔밥이 대세라고 해서 오창에 새로 생긴 남해를 비비다 다녀왔습니다. 통영에서 공수해왔다는 꼬막하고 쌀밥이 잘 어우러지더라고요. 숟가락으로 비비다가 잘 안 비벼져서 젓가락으로 비벼봤습니다. 젓가락으로 비빈 다음에 탱글탱글하고 쌀밥이 잘 어울려진 꼬막 비빔밥을 먹어봤습니다. 아주 맛있더라고요. 잘 비벼진 꼬막 비빔밥을 숟가락으로 크게 떠서 한 입에 먹어봤습니다. 입안에서 느껴지는 꼬막 비빔밥의 풍미와 씹히는 맛이 아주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첫 번째 맛을 음미하고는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김치도 올려서 먹어봤습니다. 한동안 그렇게 숟가락질을 하고 있는데 어, 집사람이 맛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게 뭐야? 왜 인제 알려주는 거야? 꼬막 비빔밥을 생김에 싸서 먹으면은 더 맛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왜 인제 알려주는 거야? 비빔밥 다 먹었는데 진작에 알려주셔야지. 어차피 먹는 김에 꼬막전도 하나 먹어보자. 그래서 꼬막전도 하나 먹어봤습니다. 이곳의 위치는 지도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팔로성의 맛집 탐방은 쭉 계속될 예정입니다.